우리가 기업에서 이제 임상을 하고 임상 결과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임상 결과에 대해서 대표이사가 나와서 발표를 하는데, 발표하는 초반에는 주가가 상당히 뜨는 거죠. 그러다가 주가가 다시 폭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임상 결과에 대한 해석의 문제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시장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그런 방법에 관한 문제인데, 첫 번째로 임상 결과를 발표할 때 임상 결과에 대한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임상 발표에 대한 구조, 그러니까 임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1차 유효성 평가 변수라는 겁니다. 그리고 2차 유효성 평가 변수가 있긴 하지만 그거는 참고 지표로 전혀 이제 임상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이 점을 분명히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표를 할 때는 대개 미국에서는 유효성 1차 평가 변수에 대해서 먼저 그 결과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2차 평가 변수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찌됐건 결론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세부적인 항목, 즉 2차 유효성 평가 변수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2019년도에 CEO가 나와서 임상 결과를 발표하는데 장 초반에는 주가가 마구 오릅니다. 그러다가 결과를 다 듣고 맨 나중에서야 주가가 떨어지는 거죠. 그거는 뭐냐면 설명하는 순서를 2차 유효성 평가 변수부터 이제 시작을 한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느 시험에 합격하는데 두 과목이 평균 90점 이상이어야지만 합격을 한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A라는 과목은 100점을 받고 B라는 과목은 80점을 받으면은 합격인 거죠. A라는 과목은 100점을 받았는데 B라는 과목은 50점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떨어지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A 과목을 100점을 맞아서 이렇게 잘했다라는 설명들이 이제 먼저 쭉 나오고, 나중에 그렇지만 우리는 평균에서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떨어졌다, 아쉽다, 그러나 우리는 굉장히 잘했다, 이런 식의 이제 커뮤니케이션은 별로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되는 거는 1차 유효성 평가 변수가 가장 중요한 요소구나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유효성 평가 변수에 대한 값, 즉 p-value라고 하는데, 이 p-value에 대한 값을 정확히 확인하실 필요가 있는 거죠. 대개 이제 p-value가 0.05 이하로 나오면은 숫자가 잘 나와서 임상이 성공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내리는 거죠.
P-value가 작다라는 것은 귀무가설이라는 것은 이 약은 효과가 없다라는 가설이 이제 귀무가설입니다. 이 귀무가설이 거짓이라는 것을 입증을 하는 거죠. 만약에 p-value가 높아진다 그러면 귀무가설이 맞을 확률이 점점 점점 높아지는 겁니다. 귀무가설이 거짓일 확률이 높아지면은 점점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 기준을 신뢰 구간을 포함해서 그 개념을 이제 가져와서 p-value를 우리는 0.05로 하는 거고, 그 값보다 낮은 경우에는 임상이 통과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고요. 대개 이제 임상을 좀 잘게 쪼개가지고 임상을 이제 변수를, 주요한 변수를 A, B로 이렇게 나눠서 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A와 B 변수를 합쳐가지고 전체의 값이 p-value를 0.05 이하로 가져가면은 임상에서 성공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면 2차 변수는 뭐냐? 2차 변수는 1차 변수가 나오게 된 경위에 대한 그런 상세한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도 필요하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만약에 임상 2상이라 그러면, 임상 2상에 성공했다 그러면 정말 많은 돈을 들여서, 예를 들어서 임상을 하는데 가장 많이 필요한 돈은 임상 3상에서 들어가는데 전체 돈, 예를 들어서 지금 평균적으로 1조 5천억 이상의 한 개의 신약을 만드는데 돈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72%라 그러면 거의 1조 넘게가 돈이 들어가는 거죠. 임상 3상에. 그래서 임상 3상에 대해서는 많은 환자에 대해서 정확하게 결과를 p-value를 내야 되기 때문에 설계를 굉장히 잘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임상 2상에서 나온 이제 유효성 평가 변수 이외에 2차 평가 변수에서 좀 상세한 데이터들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에게는 조금 더 우리 약이 잘 먹힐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점들을 고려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에 이제 참고 자료로 2차 종결점, 즉 2차 유효성 평가 변수를 사용한다는 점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임상이 끝나고 나서 임상 발표를 한다 그러면은 1차 유효성 평가 변수의 p-value가 얼마냐를 확인하시는 게 대단히 중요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임상 3상이 통계적으로 유효하게 나오면 신약을 받을 것이다, 100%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 좀 의아해 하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신약을 받기 위해서는 통계적인 유효성을 검증을 합니다. 그거는 임상 3상에서 검증을 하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p-value가 0.05 이하로 나왔느냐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0.05 이하로 나왔다 그러면 일단 임상 3상은 통과한 거죠. 그러면 임상 3상에 이제 통과한 통계 수치가 통계 전문가에 의해서 걸러져서 다시 어디로 넘어가냐면 임상 전문가한테 다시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 임상 전문가들은 그 신뢰 구간을 감안해서 과연 환자들한테 직접 이 약을 투여했을 때 의미 있게 환자를 회복시켰는가 하는 점을 봅니다. 의사의 입장으로서 보는 거죠. 임상적인 관점에서 봐서 통계적으로 아무리 의미 있는 숫자가 나왔다 하더라도 임상의로서는 새로운 약, 즉 기존에 있던 약보다 우월해서 새로운 약으로 인정할 만하다 아니면 인정하지 못할 만하다라고 판정을 내리는 겁니다. 통계 전문가의 의견, 그 다음에 임상 전문가의 의견이 합쳐져서 두 개가 다 통과돼야지 약으로서 승인을 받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점을 잘 이해를 하시면은 아마 우리 회사는 임상 3상에 통과가 돼서 이제 100% 약으로 나올 거야 하지만 어떤 그런 임상 전문가들의 다시 한번 그 테스트를 거쳐야 된다라는 거죠. 이 사례를 보면 2021년 올해죠. 7월 21일이니까 한 두 달 좀 안 됐습니다. 아델릭스라는 회사의 고인혈증 치료제가 승인이 실패할 것 같다. 그게 유력하다. 이런 이제 기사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확인하시면은 한번 찾아보시면 확인이 가능한데 뭐라고 나와 있냐면 FDA는 결함에 관한 구체적인 내용은 제시를 하지 않았지만 치료 효과의 크기와 임상적인 연관성이 핵심 문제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이거는 임상 통계에서는 잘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임상의들이 판단하기에는 약으로서 부적합하다. 이렇게 판단을 내린 거죠. 이런 경우에는 다시 이제 어필을 할 겁니다. 어떤 형태로든 간에 어필을 할 텐데 어찌됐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도전에 직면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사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임상 3상에 통과가 된 약 후보 물질이라 하더라도 약으로서 승인되지 않고 보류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 말씀을 마치겠습니다.